형법각론 살인의죄 2. 존속살해죄.
존속살인죄는 자기 또는 배우자의 직계 존속을 살해하였을 때 성립하는 범죄로서 직계 존속은 법률상의 개념이다. 대법원은 입양과 관련하여 당사자가 입양의 의사로 친생자 출생신고를 하고 입양의 실질적 요건이 구비되어 있다면 그 형식에 다소 잘못이 있더라도 입양의 효력이 발생한다고 판시하여 존속살인죄가 성립할 수 있다고 하였으며, 한편 인지와 관련하여서는 혼인 외 출생자 또는 사실혼 관계에서 출생한 자인 경우 모와의 관계는 출생에 의해 자연혈족적인 직계 존속 관계가 성립하지만 부와의 직계 존속성은 인지에 의하여 결정된다고 하여 인지가 없다면 부는 존속살인죄가 성립하지 않지만 모에 대하여는 성립할 수 있다고 판시하였다.
존속살해죄의 주관적 구성요건 관련 판례.
직계 존속임을 인식하지 못하고 살인을 한 경우는 형법 제15조 소정에 특별히 중한 죄가 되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한 행위에 해당한다.
자살교사, 방조죄에 관한 판례.
대법원은 분신 자살한 자가 자살할 것을 알고 유서를 대필해주고 증거물인 수첩, 업무일지, 메모 등을 사후에 조작, 은폐한 경우 자살 방조를 인정하였다. 자살 방조의 고의와 관련하여 대법원은 판매대금 편취 목적으로 인터넷 자살 사이트에 청산가리 등 동물 판매 광고를 게시한 행위는 자살자의 실행을 원조하여 이를 용이하게 하는 행위와 그에 대한 인식이 없기 때문에 자살방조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판시하였지만, 자녀 문제와 고부 갈등, 경제적 어려움 등으로 인하여 가정 불화를 겪고 있는 피해자와 말다툼을 하다가 피해자가 죽고 싶다 또는 같이 죽자고 하며 기름을 사오라는 말을 하자 휘발유 한 병을 사다 주었고, 그 직후 피해자가 몸에 휘발유를 뿌리고 불을 붙여 자살한 경우에는 자살방조의 고의를 인정하였다.
살인 예비, 음모죄.
살인죄의 예비행위가 되기 위한 요건으로 대법원은 객관적으로 보아 살인죄의 실현에 실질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 외적 행위가 필요하며 살해의 용도로 사용할 흉기를 준비한 경우에는 살해할 대상자가 확정되어야 한다고 판시하였다. 관련하여 살인 예비가 인정된 경우로 권총을 교부하면서 사람을 살해하라고 시킨 경우, 살해할 자들을 고용하면서 대가의 지급을 약속한 경우 살인의 예비를 인정하였으나 살해에 사용할 흉기를 준비하였지만 그 흉기로 살해할 대상이 확정되지 않은 경우 살인예비죄의 성립을 부정하였다.
그 외에 살인음모와 관련하여 대법원은 특정 범죄의 실행을 위한 준비 행위라는 것이 객관적으로 명백하게 인식되어야 하며 범죄 실행의 합의에 실질적인 위험성이 인정되어야 살인음모죄가 인정될 수 있다고 판시하였다.